여러분 반갑습니다. 꽃은 내 친구입니다. 여기에 이 애들 겨울에는 다 누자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새싹들이 막 올라옵니다. 이렇게 새싹들이 하나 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파티걸입니다. 파티걸 비엠블루입니다. 비엠블루 파티걸 비엠블루고요. 이거는 코레리아 캔디인데 이래 있습니다. 이래 있고요. 이거는 이름이 니는 뭐니? 이거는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 그냥 코레리아라고 해놨네요. 제가 코레리아라고 해놨습니다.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많이 자랐고, 이것도 코레리아, 이거 코레리아 만추입니다. 코레리아 만추. 이거는 단애의 여왕 꽃봉오리 맺은 지가 어느 언제인데 아직도 이래 있습니다. 단애의 여왕이 꽃이 연에 터트리기는 터트리겠네요. 몽글몽글 이렇게 맺어 있습니다. 여기는 폭주초, 제가 폭주초 씨앗을 한 여기 묻어놔 봤거든요. 그런데 참 폭주초는 씨앗이 안 되나 봅니다. 안 납니다. 이거 심은 지가 겨울에 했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안 올라옵니다. 폭주초 씨앗을 허청기고요. 이것도 신닌기아입니다. 신닌기아 이름은 없고 그냥 신닌기아라고 해놨네요. 여기는 이것은 프리티 터틀 잎꽂이 한기입니다. 잎꽂이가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프리티 터틀이 잎꽂이가 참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이게 프리티 터틀이거든요. 제가 오늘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너무 잎이 크고 너무 풍성해서 공기가 너무 안 들어가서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많이 잘랐습니다. 이거는 오이엽 잎꽂이 해가지고 마친 캐한기입니다.
이것도 아키메네스. 아키네메스. 이것은 다 네시아들입니다. 네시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있습니다. 네시아. 일곱 개는 아직 이렇게 살아서 있습니다. 자, 나중에는 어찌 될 값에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거는 털군자란입니다. 털군자란. 꽃은 아직 안 핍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것도 꽃이 잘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름이 만다린카입니다. 오이엽이 여기 있습니다. 오이엽이 여기 있어요. 밑에 잎을 많이 잘랐습니다. 공기 들어가라고. 이것은 가지가 나서 그냥 두었습니다. 가지가 났고 이건 애목대로 돼 있고, 오, 여기 이렇게 가면은 이것도 더스터번이고 이것은 꽃대가 엄청 올라옵니다. 아직도 많이 올라오고 이것은 바이올렛입니다. 바이올렛 분갈이 안 한 건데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분갈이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번에 저 집에 있던 거는 다 꽃이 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노란기고 이거는 핑크입니다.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킨노즈 두 개 가지고 왔어. 이렇게 잎을 다 땄습니다. 밑에 큰 잎을 다 따버렸습니다. 이래 놓으니까 공기도 잘 들어가고 좋지요. 이렇게 했고요. 아직도 삭소롬은 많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핑크 엄청 피고 있어. 아직 많이 피고 있고요. 이것도 애목대로 키운다고 이렇게. 이거는 보라입니다. 이거는 보라입니다. 보라.
이거는 아직도 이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것도 분갈이 안 했거든요. 이렇습니다. 분갈이 안 했는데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삭소름이 좀 많습니다. 여기 이렇게 바깥에도 있습니다. 이건 흰 색깔. 제가 흰 색깔을 3개 잘라놨습니다. 오, 흰색을 3개 삽목하려고 한번 잘라놔 봤습니다. 브룬펠시아가 향기가 얼마나 향기가 많이 나는지 이런 거는 좋습니다. 향기가 엄청 많이 납니다. 브룬펠시아 꽃도 많이 피고 향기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이 나무 이거는 이렇게 많이 피고요. 노란 공이가 이제 하나씩 터트립니다. 노란 공이 이제 하나씩 터트리고, 이것도 신닌기아입니다. 신닌기아 저기 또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는 코레리아 만추. 겨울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이래 있더니 요즘 저 새싹이 나서 이렇습니다. 아, 새싹이 올라오네요. 네, 이래 있었습니다. 겨울에 이래 있더니 연에 꽃 올라오겠지요. 이것은 풍로초 흰색입니다. 한가득 됐습니다. 한가득 풍로초입니다. 여기도 삭소름이 바깥에 여기 있습니다. 바깥에 이런 거는 쪘음 잘라야 되고, 이런 것도 지고 있네요. 한들한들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화분이 좀 큽니다. 큰 화분에 한가득입니다. 삭소름이 보라가요. 이것은 엊그저께 가지고 온 거 부발디아입니다. 부발디아가 이렇게 예쁩니다. 이래서 예뻐서 제가 안 키워본 기고 한 키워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모자랐으면은 제가 안 가지고 왔을 텐데 이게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남아 있고, 그래서 제가 두 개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가지고 와서 오늘 분갈이 했습니다. 분갈이 하고 이렇게 모래다가 저면을 해놨습니다. 이러니까 잘 살더라고요. 다 털었습니다. 다 털고 분갈이 해서 물에다가 저면을 해놓고, 이것도 지금 물에다가 점을 해놨다가 건졌습니다. 예, 영상 찍는다고 건졌거든요. 이거는 카랑코입니다. 꽃이 빨갛게 피네요. 빨간 꽃이 핍니다. 이거는 잎도 예쁘고 잎도 투톤이 돼가지고 예뻐요. 그래서 남아있길래 제가 안 남아있으면 안 가지고 옵니다. 처음부터 안 가지고 옵니다. 그래, 이것도 남아있어서 두 개를 가지고 오고 이것도 남아있어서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목대를 딱 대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지대를 해놨습니다. 양쪽을 딱 지지대를 딱 해서 약간 좀 목대가 돼 놓으니까 다 틀어 놓으니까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두 개를 합식하려고 하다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한번 심어보자 싶어서 이렇게 심었답니다. 이거는 샤피니아 이렇게 피는 꽃인데 여기서 너무 많이 늘어져서 싹둑했습니다. 제가 싹둑 해가지고 일부러 버리는 거는 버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서 저면을 해놨습니다. 이게 한 며칠 되었거든요. 아직 이래 있습니다. 이것은 캄파룰라 꽃이 큰 기입니다. 보라색 저번에 다 들고 심었잖아요. 그런데 이것 이래 살아서 새싹이 나고 있습니다. 꽃도 올라오고 있네요. 꽃 봉오리도 올라옵니다. 잘 살았습니다. 이것은 또 다 잘랐습니다. 네모필라 흰색입니다. 네모필라 흰색이 다 이렇게 너무 배기고 이래 있어서 다 잘랐습니다. 자르고 여기다가 씨앗이 있길래 씨앗을 여기다 흩어놨습니다. 씨앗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씨앗이 나오지요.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씨앗 받으려고 잘라놨습니다. 지금은 이제 꽃이 안 피더라고요. 씨앗이 많이 달려서 그런지 꽃이 안 피고 있어서 싹둑싹둑 해놨습니다. 이래가지고 또 새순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씨앗을 뭐 헛지요 뭐. 그래서 씨앗을 여기다 또 많이 흩어놨습니다. 이것도 싹둑싹둑 다 했습니다. 이게 엄청 너플너플했거든요. 그래서 싹둑싹둑 했더니 좀 촘촘해가지고 새싹이 올라옵니다.
아이고야, 예쁩니다. 오늘은 꽃을 많이 안 찍었습니다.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또 신닌기아가 또 하나 있습니다. 신닌기아. 엄마야. 이것은 신닌기아, 이거 잠 안 잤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파티드레스입니다. 파티드레스. 파티드레스가 겨울에 잠 안 잤습니다. 이것도 겨울에 잠을 안 자고 그대로 이렇게 있어서 바깥에다 놔더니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꽃이 올라오겠지, 여름 되면은. 이 애들은 여름 꽃입니다. 유매도 이렇게 피고, 유매도 잘 살았습니다. 두 개를 합식했더니 잘 살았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게 찐득이가 많이 있어서 제가 항상 그냥 막 호스로 가지고 싸버립니다. 호스로가 싸피니까 이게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호스로가 쌌습니다. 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많이 핍니다. 역시나 이거는 진짜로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너무 많이 피고 예쁘네요. 여러분들, 제가 꽃을 항상 이리 매일매일 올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다릴까봐 <laughs> 할 줄도 모르고 많이 부족하고 말도 많이 버벙거리고 그렇지요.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한 말 또 하고 <laughs> 또 하고 또 하고 아이고 자꾸 그렇게 됩니다. 안 하려고 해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그래도 이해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매일 할 줄 몰라도 영상 찍으니까 할 줄 모르고 많이 부족한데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나 매일매일 찍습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나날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